열네 개의 시도에서 선정할 수 있는
나는 자랑스러운 충성을 다할 것을.
선도기업 선정서 주식회사 씨엠에이 는 네, 장관님께서 주셨습니다. 활짝 웃어주시고
통상 이런 행사는 서울에서 하는데 서울 경기를 뺀 전국 자치단체를 전부 모아놓고 행사하는 것은 지방화 시대를 추구하는 윤석열 정부로서 참으로 바람직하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더구나 첫 행사를 대구에서 개최해 주신 이영 장관님에게 감사드립니다. 근데 여기 대관료가 물어보니까 천만 원밖에 안 받는데요. 난 대관료를 중기부에서 한 십억쯤 주는 줄 알았어요. 내년도가 되면 중앙과 지방이 동시에 힘들어지는 이른바 퍼펙트 스톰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바라든지 안 바라든지 간에 내년도의 상황은 지금보다 훨씬 어려울 겁니다. 퍼펙트 스톰에 대처해야 되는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지금부터라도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. 그것을 좀 도와줘야 할 곳이 국회입니다. 잘못된 법제도 또 위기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법제도를 좀 고칠 수 있게 국회가 도와줘야 되는데, 저도 국회에 오래 있었습니다만은 날만 새면 서로 치고받고 하는 국회가 밑에 내려와서 보니까 참 안타깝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합니다. 내년에 올지도 모르는 퍼펙트 스톰에 대처해서 중앙과 지방이 합심해서 이 문제를 헤쳐나가고, 또 오늘 선정되신 백 대 기업이 지방화 시대를 끌고 갈 수 있는 주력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각 자치단체에서도 지원할 것이고, 그리고 중기부에서도 지원한다고 했으니까 잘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십시다. 고맙습니다.
큰 활약과 역할 부탁드리겠습니다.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